이번 홀에 저희가 더블 더블을 해서 네 타를 이기고 있었는데, 아, 한꺼번에 다 잃겠구나 했는데 참 예능을 하시는 우리 윤다훈 형님께서 또 양쪽으로 파를 해주셔서.
아주 그냥 분량 만들어 주느라고 그냥 아주 그냥.
예, 예.
상훈아, 내 홀이니까 우리 정말 완전히 그냥 이 악물고 치자.
형, 한 방에 이길 수 있어.
한 방 이길 수 있어.
야, 나무 맞겠다. 너 왼쪽 나무 맞아.
아야, 신경들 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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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우리가 할
야야야.
나무 피해야 돼, 너.
말 있으면 문자 하기로 하자.
아이고, 맞을 뻔했는데, 자식.
잘했어, 잘했어. 나 말고 칠게.
제가 출격합니다.
벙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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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벙커?
아, 괜찮아요. 아.
야, 제일 끝에 있는 나뭇잎을 살짝 건드리고 갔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안 들어!
야,
돼. 야, 들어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oh my.
어우, 살았다.
살긴 살았다.
야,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안 보여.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저 노래 정태는 아이언으로 풀을 베더라.
야, 뭐 이렇게 할 거, 이렇게 하는 거야?
정태야, 너도 저쪽 나.
자, 이제는 우리가 할 말 있으면 문자 하기로 하자.
나무 피해야 돼. 샷!
야,
샷!
야, 야, 심지어
완전.
왼쪽으로 반드시 갔어.
와, 잘 갔어.
야, 저 끝까지 가.
와우.
상훈이 쳤지?
도로 끝까지.
예.
나 쳐야 돼.
그러니까 형, 나 이쪽 가서 보려고 그랬어.
나는 이 부분은 정신 안 쓰더라고.
Good shot!
어이샤!
Good shot!
어이샤!
완전 잘 맞았다.
Amazing!
나 살짝
형, 우리 네 홀 남아.
Amazing shot이 나왔습니다.
야, 저 거리 나는 거 봐.
뭐?
이번에 드로우를 쳤어.
와.
인아웃으로.
형, 잘 들어갔어. 피니시가 거리 나는 거 봐.
나 인아웃으로 드로우를 살짝 쳤어.
알았어, 알았어.
인아웃으로
나 형 마크하러 갈 거야.
안 들어갔어.
느낌이
나무가 걸릴 것 같아.
난 들어갔어. 들어갔잖아.
아, 여기 있다.
크냐?
좀 컸을 것 같지?
오버? 어?
컸어.
아, 채를 바꿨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오케이.
와, 뭔 일이요?
갈게. 자, 44야드
어?
뭔 일이요?
다운아. 44야드.
아이고, 러프에서 처음으로 한번 공 찾아봤습니다.
아이, 다운아, 아우! 아이, 다운아, 아우!
컸지? 나갔나?
아이고야, 다행이다.
아,
바람이.
비슷하게 맞췄네.
아니,
아, 바람이 부는데? 씨.
암도 못 올렸네 뭐. 똑같네.
신중하지 못하냐고.
야, 이거 어떻게 멈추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아우. 야, 그걸 그냥 넘어가네. 세가지고.
자,
나는 형님의 저렇게 다급한 목소리 처음 들어봤어요.
야, 다운 형. 크지, 크지, 크지. 괜찮다.
자,
잘했다.
잘 쳤다.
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잘했다.
잘 쳤다.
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 써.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주 잘 써. 오케이.
감사합니다.
왜?
야, 장난해?
예? 이거 클럽 안쪽이에요.
아니, 아니.
진짜로.
예, 감사합니다.
아니, 절대로 잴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로.
아, 절대로 잴 필요가 없지.
예, 그럼요.
이건 뭐 봐도 그냥.
윤다운 골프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 그런 절대로 잴 필요가 없다고.
예.
봐도 그냥.
윤다운 골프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 그런 절대로 잴 필요가 없다고.
예.
야, 이 바보야. 야, 이 바보야.
응, 뒷땅이지?
아이, 저. 아,
약해.
야, 자신있게 네가 안 나가는구나.
땡겼어, 땡겼어.
약해, 약해.
이거 너 지나가다 오른쪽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그지?
아싸! 아싸! 나이스!
나이스 파.
Nice par.
오, 좀 볼 좀 치네. 볼 좀 치시네요. <laughs>
저런.
파!
저런.
파!
파.
Nice par. Three par one bogey?
오케이.
안 그래?
아, Good shot, good shot.
아, 이거 fade가 나지.
아, good shot, good shot.
아, 이거 fade가 나지.
괜찮지? 아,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야, 아웃.
야야야야.
야, 아웃.
야야야야.
아웃.
럭키, 럭키.
럭키?
야, 아니야, 아니야, 페어웨이 나왔어.
아,
뭐 맞고?
나무 맞고.
나무 맞고 페어웨이로 나왔대.
아, 내가 이번에는,
정태야, 너는 벙커 충분히 넘겨.
백스윙이 안 갔어, 완전히.
충분히 넘겨. 벙커 턱 제일 높은 데 보고 치면은 뻥뻥 사이로 갈 거야. 근데 제가 제일 잘 치는데 내가 이런 훈수를 두는 것도 괜찮아.
저게 지금 185밖에 안 되고. 괜찮다.
그것도.
지금 제일 잘 치고 있는 애한테. <laughs>
형 좋지?
아이, 너무 좋아.
야, 괜찮다. 다 계획이.
드로우! 야, 벙커 넘어가서 드로우. 그래야지. 암시랑 더하네.
야, 그
야,
아, 뭔가
계획이 있네.
제대로 안 맞았어.
이상했는데.
희한하게 갔는데도 넘어간다, 어떻게.
뭔가 안 맞아. 아, 뭔가 이상했는데.
나는 이번에 제가 기대가 돼. 그러니까 이 벙커를 넘기려고 할 거야.
상훈아, oh my God!
야, 볼 좀 치셨네요.
저봐. 내가 딱 맞췄지? 저쪽 벙커로 간다고.
야, 저거, 야, 재밌어진다, 아주 그냥, 아주.
그래, 여길 봤어야 되는 거야.
아이고, 야.
그래.
응?
응.
오케이.
Good shot! 자, 하나 보여주세요.
아, 이거 진짜 제대로 맞았다. 아, 이거 진짜 제대로 맞았다. 이거 제대로 맞았다.
볼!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다.
왜? 정말 잘 쳤지?
이번에 진짜 제대로 들어갔다.
잘 쳤다고. 잘 쳤어.
아유, 저거 아직 많이 남았구나.
아이고, 턱이 높네, 상훈아. 피칭으로 치는 게 나아. 아니다, 7번까지는 치겠다.
나이스! 잘했다!
샤.
나이스! 잘했다!
오케이.
야, 그 정태야, 너 정말 잘 친다. 잘 친다. 야, 그 신중함이, 야, 그 신중함이 자신 있게 가는 거야. 앞바람인데, 가. 190. 세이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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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못 맞았어.
너무 길면 안 돼, 상훈아.
아, 잘못 맞았어.
아, 그래.
응? 아, 잘못 맞았어. 띄우질 못했어. 아.
포온으로 가자.
아,
쭉쭉쭉쭉 좀 더 힘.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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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이 아이언을 잘 못 치겠어.
자, 같은 이제 포온.
이거 어떻게 쳐야 될지.
한 번 더. 응. 이거 봐.
아, 이거 깎여 맞았다. 씨.
야, 다 포온. 다 미스를 해서 포온이 되는 건데, 얼마만큼 이제 붙여서
지금 아이언이 굉장히 어렵구나.
어?
뭐랄까, 조선 잔디가 아니니까. 이게 잘 못 치겠네.
여기 베트남 잔디야.
네, 저 배잔.
배잔.
<laughs> 배잔이네.
조잔이 아니야.
네, 저 배잔.
배잔. 어, 좋아. 어, 좋아.
훌륭한 골프장입니다.
잘 됐네.
이거 어렵다. 완전히 어렵네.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돼, 다운아. 아! 다운아! 아! 다운아! 아우, 야, 진짜 이런. 아우, 자신 있게 안 나갔잖아.
자,
아, 아,
꼭 소리 나는구나.
아,
아, 야, 씨.
아, 아, 실수를 계속 하고 있네.
내가 칠게.
아.
아, 꼭 내 앞에 갖다 놓네.
형 치세요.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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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왜 그래? 내려. 아이고, 잘 쳤다.
잘했다.
안 내려, 안 내려.
잘했는데. 아, 잘했어.
아, 나이스 펫. 오케이.
보기.
야,
에이구, 안 돼.
야, 오늘 퍼터가 안 나간다.
약해.
자신이 없어, 상훈이가 퍼터가.
자신 있게. 이 퍼터가 좀 가볍나 봐. 거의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상훈아, 나 여기서 왼쪽이 아니라 이쪽이었대.
응.
아, 그래?
지금, 예, 4개 오버로.
원종이 형, 나랑 1대1로 벌주야.
응? 그래.
언더락잔에 뭐든 주면 먹어야 돼.
그러니까 니어라는 것은 가까이 붙이고 파를 해야 돼.
그렇죠.
이게 피칭에 여기를 이렇게 내려잡고
오케이.
예.
스윙을 하면은 100m가 딱 나옵니다.
Good shot.
오, 야.
진짜인데?
Good shot.
오, 야.
진짜인데?
진짜 같다.
컸지?
아니야. 좀 컸어. 그래도.
조금 컸는데.
오케이? 100m.
와, 가만있어 봐. 누구야?
이거는 와이프가 쳐봐. 이제 짧아야 돼!
상훈아!
쳐봐.
좋다.
저거 씨 좋다 저거.
야!
이제 짧아야 돼!
상훈아!
야, 스핀이 걸렸다.
내려오지? 거지? 내려오나?
그렇지. 자, 근데 네가 오르막 펫이라서 좋아.
근데 가깝긴 형이 가까울 것 같아.
좋아. 이거 좋다.
들어와야 돼.
들어가자.
어디 벙커에?
아,
어디야?
야.
조금 컸지. 응.
내가 지금 딱 보니까 52도가 나한테 딱 여기가 거리가 기가 막히게 맞을 것 같아.
예.
아, 52도가 뒷땅 칠 확률이 높아. 아, 진짜 그러다가 뒷땅 칠.
아씨. 아유, 일어난다, 다운아, 왜. 아우.
레이크를 넘겨. 아니, 왜 우리가 저 채널을 살려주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 거지?
네. 아니, 이렇게 살려준 게스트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 다 보세요, 구독자님들.
전반에 예능 해줘, 후반에 다큐도 해줘, 이거 해줘, 버디가 필요한 버디 해줘.
예. 실력 보여줘. 예.
뭐 더 이상 어떻게 하라는 거야?
끝나고 토크쇼까지 또 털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뭐 그 이기면은 저 개런티는 준다니까.
예. 아, 그렇습니까?
얼마나 주는지.
예.
니야 내가 먹었다 형. 벌주.
인정?
벌주.
야, 저렇게 길었어?
여러 가지로 오늘 하는구나, 다운아.
Look at that. Look at that.
와. 아우, 기대 맞을 뻔했어.
내리막, 내리막.
에이.
어이구, 세다.
아, 이거 안 가나.
야, 왜 반드시가 안 틀어져? 와, 너무 많이 봤어요. 와, 이건 안 가고. 이게 뭔 일이래?
이걸 세게 친다.
오케이.
아이고야, 야가다.
아이고야.
아우.
보따 했지 지금?
형.
아니, 아니, 아니. 세게 치려고, 씨.
그거 맞춰야 돼.
예.
그거 맞춰야 들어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뭐 어딜 대? 어딜 대?
아, 씨.
어딜 대? 어딜 대?
아, 그게 빠지나.
자, 그리고 또 이 스카이레이크의 매력이 여러분들 이거 뒤에 보이시는 이 빌라들이 아주 이 레이크를 쫙, 리조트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있는데 한 120채 정도의 집들이 여기 다 이렇게 좋은 view를 보면서
스카이 레크 리조트 풀빌라
예, 예.
아주 기가 막히게.
예, 그리고 저녁에는 그 라이트를 쫙 켜놔가지고 되게 이쁩니다.
다 보인다.
네, 이 스카이레이크의 우리 장 회장님께서 여기 계신 이 두 분께 회원 대우를 해주시는 뭐 그런, 네, 조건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참, 둘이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둘이 의문이 들었어요.
얘기해봐요. 내가 쉬지 않았지?
진짜, 진짜 타당 보너스로 뭐 좀 주시길 바라고.
나 샷하면서, 어?
<laughs> 자, 이제
자, 이 프로를 보고 계시는 우리 장기영 회장님, 회원권은 없던 걸로 <laughs> 네, 하도록
회원권.
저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고요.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홀 멋있게 멋있게 한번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그렇습니다.
카메라로 갈 거야, 카메라.
<laughs> 자, 그거 돈다, 돌아.
정확하네. 야, 오늘 상훈이가 하나도 하나도 제대로 안 들어가네.
그지?
끝까지.
이게 오늘 뭔지 모르게 좀 말렸어요.
자, 나이스,
들어오쳤어, 들어오쳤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들어오쳤어.
됐지?
야,
오, nice shot. Nice draw. 벙커 넘겨라.
와, 넘어갔어.
Yes.
정태야, 치고 나서 모자를 벗는구나, 너는. <laughs>
아니, 힘을 많이 줬거든, 이거. 오, 땅깔로.
드로우. 아니, 진짜 드로우 먹었어. 야, 올라갔다.
야.
다시 내려왔다.
오케이. 잘 나갔어. 3on 하면 돼.
아, 또 일어났어.
내가 그러잖아.
Oh my God.
콜이니까 그냥 핀 노려. 그럼, 그렇지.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오케이?
Wow.
이거 좋다!
제대로지?
Wow.
이거 좋다!
제대로지?
샷!
와우!
Nice!
와!
와우! 마지막 홀.
제대로
야, 오늘 보여줄 거 다
Good shot, good shot!
다 보여줬어.
보여줬어. <laughs> 보여줄 거 다 보여줬어!
이원영 선수!
우와!
드로우.
야.
와.
예, 많이 좀 덤벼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제대로 원하는 곳으로 드로우 딱 먹어가지고 제대로 맞았어요.
와.
아, 나이스 샷. 야, 들어가라.
나이스!
우후.
오케이!
아, 형 풀어 이제.
오케이!
다 몬 것 같아. 아, 다 몬 것 같아. 아, 카메라 감독님이 딱 도니까 이동차인 줄 알고 또 그냥 여기서 이 상태에서 딱, 아우, 아우.
샌드.
오늘 상훈이 한결 같다. 오늘 한결 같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야, 어쩜 이렇게 쳐?
주걱이야 왜 자꾸 퍼? 아유 참.
<laughs>
와.
야! 아우, 야 올라. 아우, 야 올라. 아우, 야 올라.
아유 이거 뭐, 아이고야 이거 놓칠 뻔했네. 아, 나이스 파.
나이스 터치.
오늘 우리 3인 플레이 했나?
아, 이 파포인데 아직도 안 올라온 친구가 있어.
없어. 어디 갔어 얘?
쟤 왜 이런데?
우리끼리 치고 홀아웃 하자.
아.
쟤는 그냥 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형, D팀하고 같이 치고 오실래요? 저기 3백이라는데.
아유, 나이스 파.
아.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야.
너도 오른쪽 보게 되잖아.
이거 핸디캡 1번 홀 맞아.
이거 바로 줘.
가볍게.
박수 칠 뻔했는데.
아, 앞바람이네. 형
그러니까
아, 수고.
얘기를 해줘야지.
앞바람이네.
앞바람 때문에 진짜.
자,
오늘 앞바람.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자, 오늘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네, 오늘 윤다훈의 19홀 골프 시즌2를 아주 멋지게 스카이레이크 골프장에서 아주 기분 좋게 문을 쫙 열었습니다. 물론 패배를 했지만, <laughs> 야,
그리고 저희는 그냥 여기서 뭐 회장님한테 그냥 회원권 정도만 얻고 <laughs> 이렇게
장진혁 회장님, 이 두 분께 회원권을 사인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 예.
자, 오늘 시즌2 멋지게 문 열어주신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예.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필수 사항임을. 아, 알람 설정도.
그 다음에 알림 설정을 잘 안 하더라고.
알림 설정. 야, 그거 해야 돼.
알림 설정을
야, 괜찮다, 알람.
종 모양을 이렇게 검은색이 될 때 그걸로 누르셔야지 계속 이게 뜹니다.
근데, 예. 예. 구독, 좋아요, 예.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야, 잘한다!
윤다훈의 19홀 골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실 이게 저희 윤다훈의 19홀 골프에서 또 이 공식 이 스폰서인 우리 로코로몬드 이 몰트 위스키를 또 선보일 수 있고, 정말 네, 로코로몬드.
저는 알맹이를 받고 이쪽은 껍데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껍데기를
감사합니다.
있다, 이제.
인생 자체가 껍데기밖에 없네.
너는 요거 그냥 요거 파 좀 잘 다듬어라.
같이 이렇게
<laughs> 첫 잔이니까 건배 살짝, 살짝 입만.
예. 한 잔 먹고 얼굴 뻘거해서 시작합시다.
아이고 좋지 뭐.
그러니까. <laughs>
향이.
오크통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 맛이 다 달라지거든.
예?
아, 예.
음식 일단 나온다.
야, 여기 또
와우, 와우.
야, 우리 뭐
코스는 어땠어? 코스 너무 좋지.
아, 오늘 어땠어, 골프?
아,
저는 이런 코스를 좋아해요.
골프장.
베트남의 하노이를 물의 도시라고 합니다.
어려워.
호수의 도시. 물이 많아요. 그래서 안개도 많이 끼고 전체적으로 습해요.
아.
근데 여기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호수를 그대로 다 살렸더라고. 그리고 사실 오늘 저희가 화이트에서 쳤는데
사실
네.
제가 생각할 때 여기서 블루에서 치면은 정말 난이도 있는 골프장입니다.
우리 항상 블루 쳤었는데 사실 오늘 그
우리는 거의 블루 쳤었는데 오늘 그냥 두 분을 위해서 졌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뭐 누가
<laughs>
야, 연기하기 힘들다.
누구를 위해.
티 안 내고 져주는 게.
야, 오늘 진짜 저준이라고 힘들었어요.
야, 진짜.
시즌2 첫 게스트라.
아니 그렇게 져주려면은 사실은 한두 타를 져줘야 되거든.
응.
개빵나쇼. <laughs> 아까 그 셔틀에서 내기한 벌주를 이제 시전을 하겠습니다. 예, 건배는 해주시고.
완샷입니다.
그래.
형님 시원하게 완샷.
완샷?
이제 음식이 나왔으니까. 야, 우리 진짜 이렇게 아니,
아우.
아, 진짜 우리 팀이지만 너무 멋있습니다, 형님.
막내잖아. 막내니까 일단 우리 세 명이 얘기하는 정태.
그럼.
오늘 깜짝 놀랐어. 아, 얘가 진짜 지 성격대로 치는구나. 너무 진중하게.
진중하게.
아, 그래서 다시 봤어.
제가 볼 때는 아주 전도가 유망하다.
아, 너무 훌륭한 배우지.
네, 그래서
그래서 뭐 오늘 뭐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저는 너무 좋고 앞으로도 종종 같은 팀으로 좀 이렇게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기해. <laughs>
예.
저희가 정말 그 시즌2는 좀 우리가 좀 강하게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더욱더 이 오늘 게스트 두 분이 더 감사한 어떤 이런 게스트가 아닌가. 버섯은 좀 몇 개 안 남았는데 다 버섯은 좀 몇 개 안 남았는데 다 둘이 다 우리 버섯 먹었니?
여러분, 윤다훈의 19홀 화이팅!
정태가 말하자. 19홀 사랑합니다.
예!
파이팅!
화이팅!
윤다훈의 19홀
골!
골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완샷으로 가자.
자, 완샷입니다.
완샷으로 가자. 형태야, 괜찮겠니? 안 돼.
으아.